이천십오 년 구월 구일 오늘 해볼 도로시와 함께하는 플래시 게임은요, 백층 탈출이라는 게임이 되겠습니다. 어떤 게임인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 영상 보시면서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작해보죠. 왜 집 밖으로 한 발짝도 못 나가게 하는 거죠, 엄마? 이번엔 막으실 수 없어요.
어, 뭐지? 백 층 내 방. 오! 이거 백 층을 내려가는 그런 건가 본데? 그쵸? 백 층을 내려가는 건가 봐요. 오. 과연 죽을까? 엄마한테 쫓기는 건가? 어! 어디로 갈까? 어디로 갈 것인가? 계단으로, 창문으로. 창문으로, 백 층에서 창문으로 가면 죽는 거 아니야? 가보자.
별빛이 내린다.
아! 하? 와, 구십 층으로 왔어! 대박! 와, 한 번에? 한 번에 십 층 건너뛰었습니다, 지금. 아주 좋아요. 뒤를 조심하라고? 뒤를 조심해? 귀빈 접대용 식당. 발소리가 들렸다. 어디로 숨을 것인가? 탁자 아래로, 인조 수풀 속으로, 게시판 속으로. 어디로 숨을까요, 여러분들? 구구? 어, 엄마 있는 줄 알았는데 완전 놀랐음. 없다. 구구가 왜 나왔지? 곱하기 하는 건가? 구구 곱하기인가? 팔십일. 팔십일 층이다. 아! 아, 어떡하지? 엄마가 기다리고 있었던 건가? 야, 어떻게 막, 어떻게 맞어? 자기 딸내미한테 총 쏘는데. 어떻게 할까요, 여러분들?
아, 어떡하지? 맞서보자! 어? 한번! 그래! 아, 살려주세요. 소화기! 팔십일 층 사각지대. 오! 육십 층이다! 비겁하다고 욕하지 말라? 당근이 있다. 어떻게 할까? 아이, 뭐 햄버거도 아니고 당근 가지고 내가, 어? 내가 토끼입니까? 당근에 걸리게? 당근 가지고 뭐, 어? 뭘 걸려? 가져와지. 어? 환영합니다. 육십 층 놀이방 입구. 야, 무슨 엄마가 뭐야? 토끼를 불렀다. 당근을 줘야겠지? 무시한다. 싸운다. 어... 그 뻔하게 줘야 되나? 뻔하게 줘야 되나? 아, 쉣. <laughs> 자, 여기요. 오케이! 놀이방 내부. 놀이방? 오, 오십 층입니다. 오십 층. 자, 그렇다면, 음, 얼마 이제 안 남았어. 금방금방 내려오네, 그래도. 소나기. 아, 쉣, 와! 와! 이십 층이다! 어, yes. 이십 층. 이십 층 좋아요. 삼십 층 건너뛰었어. 아, 여기 카페가 있구만. 경보 버튼, 암전 버튼. 경보, 암전이 좋지 않을까? 불을, 불을 꺼놔야. 근데 엄마가 총을 그렇게 잘 쏘는데 되겠어? 암전.
이제 나가는 건가? 나가긴 개뿔. 엄마, 안 돼! 예! 어딜 도망가니? 어, 잠깐만, 어, 잠깐만, 엄마, 엄마, 엄마 딸내미예요. 사랑하는 딸내미. 막는다! 아우, 손으로 막을 수가 없었다. 피해! 아우, 칼이 너무 빨랐다. 두 번 죽고서 살아나지! 흥! 어, 불효자 됐다. 불효자됨. 십 층 중앙홀. 드디어 나가는 건가? 엄마의 방. 야, 딸내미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감시했죠? 오! 내일은 가족끼리 우리 가족이 놀러가는 날이다. 모두가 전날부터 들떠 있었다. 가정의 평화가 계속되길. 하지만 그래도 포기할 순 없어. 딸아이가 내 삶의 버팀목이 될 거야. 남편이 죽었다. 나와 딸 아이만 살아남았다. 죽고 싶다. 우울하다. 사랑해, 우리 딸. 어떻게 혼자 살아가지? 내 딸이 또 죽을 뻔했어. 그 애가 죽으면 나는 어떡하지? 엄마랑 여기서 죽을 때까지 같이 살자. 그래, 그 애를 집 밖으로 못 나가게 한다면 영원히 안전할 거야. 그래도 전 나갈 거예요.
재미있게 영상을 보셨나요? 구독을 하시면 좀 더 많은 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댓글이나 질문을 올려주시면 답변을 해드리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재밌다면 영상 공유! 한국의 아프리카 비제이 게임하는 여자 도로시였습니다.